오늘은 그 아침인데 그 새우 죽 끓인다고 지금 숙모님이 지금 준비하고 계신데 재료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이게 연출하고 뭐 그 텔레비 나오려고 연출한 게 아니라 그냥 가정식 그대로 우리가 먹는 그대로 하기 때문에 뭐 그 연출하는 거 없습니다. 이게 목이버섯 어제 끓인다고 사오신 거고 지금 이건 새우 알, 새우 알 이게 새우가 알래스카 새우입니다. 그래서 여기 이 새우는 여기서는 안 나요. 알래스카의 찬 지방에서 만나는 게 새우입니다. 온도가 뜨거워지면 나질 않아요. 그래서 이걸 좀 다 다듬어서 숙모님이 새우죽을 만드는 한번 그걸 한번 그대로 찍어 보겠습니다. 부엌에서 하는 그대로 가감 없이 연출 없이 찍어 보겠습니다.
꺼놨다가 고모부님.
이걸
내가 부를게.
아니 걱정하지 마세요. 이게 이걸 하는 걸 다 이렇게 홀로 촬영을 해야 사람들이 믿지. 안 그러면 다 연출한 줄 알으니까 훌 그거 해야. 이제 육수를 뺀 그 새우 이제 걸러갖고 육수만 남기고 이걸 다시 하는 겁니다.
참기름병이 어디?
육수만 이렇게 육수만 뺐죠. 걸러서 재료 손질 끝난 재료고.
그 이쪽에는 그 나중에 이제 손 옆에서 내 이제 하는 거나.
예, 걱정하지 마십시오.
밤 10시 되면 그 찾아와요.
예, 예.
찾아와 그 육수 좀 빼내고요.
예, 예. 저거 조금 말랐는데?
예, 달가갖고 참기름
이제 이렇게 후라이팬을 불에 달궈갖고
아니 덜 다시.
새우는 뭐 일반 새우도 뭐 새우는 가리는 게 없습니다. 아무 새우나 바다에서 나는 새우면 된답니다. 쌀 불려놓은 쌀 불려놓은 거, 쌀 불려놓은 거, 참기름 프라이팬을 불에 달군 후에 참기름을 두르고 참기름을 둘렀죠. 두르고 양파,
뭐, 밭에 그름 두면 좋는데.
예, 나도 이렇게. 근데 밥맛 없을 때 또 아프고 난 다음에 새우는 뭐 바다에 나온 새우는 다 된답니다. 상관이 어느 새우는 상관이 없답니다. 불린 쌀을 참기름 둘린 데다가 양파 넣고 쌀 넣고 그 다음에 새우 넣고 일단 볶네요.
아니, 아니.
그 다음에 당근하고 표고버섯.
이제 요리사가 하는 됐어.
이건 가정식입니다. 어디까지나. 아, 근데 내가 우리 숙모님 그 솜씨를 내가 믿어요.
엉터리가 하고 있어.
굉장히 잘해요. 아, 숙모님, 진짜 이거는 아무도 모르는 거잖아요.
정말요.
숙모님만 아는 삼천포표, 삼천포, 이게 새우 죽입니다. 이번에 숙모님 오셔갖고 여러 가지 많이 배우고 내가 그 먹어보고 먹고 뜯고 마시고 맛보고 다 하네 내가. 음식을 숙모님이 잘해요. 깔끔하고 한 깔끔해요. 삼천포 여인치고는 좀 그렇게. 나는 그래서 삼천포 여자들은 다 이렇게 음식 잘하고 뭐 그런 줄 알았어요. 깔끔한 줄 알아요. 육수를 이제 집어넣습니다. 볶은 다음에 그래서 이제 끓여냅니다. 이거.
바글바글 끓여갖고 먹어봅시다.
근데 들어가는 게 새우가 지금 새우, 불린 쌀, 양파, 당근, 표고버섯. 그래갖고 새우를 까놓고 새우 껍질로 육수를 낸 다음에 참기름을 후라이팬을 달군 다음 참기름을 넣고 그 달군 참기름에 1번으로 양파를 볶아서 거기다가 쌀을 넣고 그 다음에 새우 넣고 그 다음에 표고버섯하고 당근을 집어넣는 그게 순서입니다.
양파를 먼저 볶고 쌀을 넣고
이래갖고 끓여서 다 끓이고 먹으면 되겠습니다. 이제 맛있게 보이죠?
이제 좀 끝났나요? 밥은 끓이고.
이제 뜯습니다. 색깔 좋죠? 각시야, 왜 당신은 시도 때도 없이 나한테 뭘 물어보냐? 맛있게 보이죠? 예. 저도 이걸 지금 처음 보거든요. 근데 맛있게 보이네요. 다시 한번 설명하면은 육수를 내고 쌀을 불리고 그 다음에 참기름을 둘러갖고 후라이팬을 완전히 달군 다음에 참기름을 붓고 거기다 양파 넣고 불린 쌀을 넣고 새우 넣고 나머지 재료를 집어넣은 다음에 물을 넣어서 끓입니다. 그게 지금까지 조리 과정이고 마지막에 이제 간하고 간과 목이버섯하고 이제 파를 넣고 끝나는 것 같습니다. 이거 어떻게 다 익었는 거 숙모님 확인해요.
삶았거든.
쌀 맛에 와서 밥처럼 익으면은.
이제 좀 간도 맞췄어요.
응?
조금 더 미어놨거든.
아니요. 이 찬 사람은 더 맛있어.
예?
냉부는 안 돼.
왜? 그날 맛있네.
예, 맛있다니까 그거. 맛있게 먹었을 거예요. 여기는 또 버섯까지 넣었으니 더 맛있.
어제 버섯 우리 막 사왔잖아.
예, 더 넣었으니 더 맛있어.
먹다 죽어도 책임 못 져요. 됐습니다. 아, 맛있네. 아, 맛있네.
단맛에.
예, 간도 맞고 아주 딱입니다. 아, 맛있네. 또 이런 죽을 또 처음 먹어보네.
목이버섯 들어가요.
이제 목이버섯은 가장 마지막에 집어넣는 거예요. 목이버섯은 지금 파하고 같이 마지막에. 저도 옛날에 날아다니는 주방장에 있었는데 나는 게임이 안 되게 잘합니다.
고모부님 주방장하고 내 주방장하고 게임이 안 돼.
그게 내가 얘기잖아요.
바닷가 사람이야.
참 거시기하네 그냥 딱 아따가.
전라도 말로 거시기야.
거시기해버리네. 아따 그냥 진짜 거시기하고만. 애매.
아우, 맛있겠다.
진짜 맛있게 보이지. 아,
일반 새우하고 이 새우하고 뭐 맛이 틀려요.
일전 막 눈이 먼저 맛있네.
맛이 틀려요.
눈이 미각이. 아따 비주얼 죽입니다요, 형님. 이제 다 끓은 것 같습니다. 이제 이것으로 오늘 새우 죽 요리 끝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한 시간 되십시오.
예.
자, 안성진 죽입니다. 아, 맛있게 보이죠? 아, 이제 먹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한번 나중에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 보십시오. 굉장히 맛있습니다. 고맙습니다.